옴니시스템, 바이오스마트, 뭐죠? 누리텔레콤, 피에스텍 뭐 이런 세 종목이 예전에 이제 하나의 그 smart grid 관련 테마였어요. 그래서 예전에는 여름에 그 전력 수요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 smart grid 관련해서 블랙아웃, 여름에 이제 에어컨 뭐 이렇게 많이 틀고 전력 수요가 높아지다 보니까 그때 이제 한 번씩 그 블랙아웃이 예전에 한번 온 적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정전이 되는 사태도 한 번씩 발생이 됐는데 사실 그 이후로는 딱히 뭐 정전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발생이 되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한동안 좀 잊혀진 테마가 smart grid 테마였는데 최근에 이제 화력발전소가 셧다운이 됐죠. 6월 한 달 동안 화력발전소가 일단 셧다운에 들어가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력이 남아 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이 smart grid 관련 이슈가 과연 다시 부각이 되려면 그냥 계절적인 그러니까 이제 계절적인 재료가 아니라 여름에만 움직이는 단발성 재료가 아니라 조금 더 견고하고 강하게 가려면 정부 차원에서 어떠한 정책이나 이런 쪽으로 엮여주는 게 가장 현명해요. Smart grid, 옴니시스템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엮여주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흐름이나 이런 것들로 보면 아직은 안 깨지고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. 뭐 안 무너지고 안 무너지고 안 무너지고 안 무너지고 안 무너지고 안 무너지고 깨져도 바로 복구하고 바로 복구하고 바로 복구하고 힘이 아직 좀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음봉이 조금 여기서 이제 많아지고 있는데, 음봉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저항대 구간이고 하니까 아직 무너지지는 않지만 음봉이 많아지고 있는 건 또 한편으로 약간 좀 걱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금 뭐 안 깨지고 가고 3일 이내에 회복만 잘 해준다고 하면 지금은 보유를 해서 보는 게 좋고요. 21선이 깨질 수는 있어요. 순간적으로 깨질 수는 있는데 깨지더라도 3일 이내만 복구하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근데 자주자주 깨는 건 별로 안 좋아요. 원래 한 번 깼으면 바로 회복해서 이렇게 꾸준히 가야 되는데 깨고 겨우 살려놓고 다시 깨고 깨고 다시 깨고 이런 것들은 힘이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뭐 한편으로 걱정도 좀 됩니다. 근데 아직까지 뭐 흐름이 완전히 무너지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. 과연 이제 smart grid 아니면 스마트 시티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뭔가 이슈가 한 번 정도 탁 나와준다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. 예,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한 번 정도 튀거나 탄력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보유를 하고 지켜보시고요. 보유를 해서 지켜보시고 한 2,700원 정도? 가격적으로는 한 2,700원 정도가 거의 요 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올라올 때 때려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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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파되고 지켜지고 지켜지고 지켜질 수 있는 자리. 그러니까 2,700원 정도? 요 정도만 뭐 지켜진다라고 하면 괜찮지 않을까. 그러니까 21선을 설령 깨더라도 2,700원까지 내려와서 3일 이내만 회복되면 괜찮다는 거죠. 괜찮다는 거고. 그래서 2,700원 정도? 요 정도. 요 정도가 일단은 주가 조정 시 마지노선 지지라인이 될 것 같고요. 지켜지고 뭐 돌파 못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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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고 지켜지고 지켜지고 지켜지고. 그래서 2,700원 정도까지만 열어두고 조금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 2,700원이 깨지면 이제 주가가 조정 나오고 쉬어가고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다시 올라가거나 파동이 나올 수 있는데 문제는 만약에 2,700원이 깨지면 쉬어가고 조정 나오고 옆으로 기어가고 하는데 시간이 또 많이 걸리죠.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해서 보면 될 것 같고요. 다행인 거는 61선과 121선 장기 이평선들을 다 밑에다 깔아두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또 그래도 하단의 지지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또 강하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니까 또 고무적인 부분들이죠.